아름다운 만남, 와인과 오크통의 이야기. 와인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특별한 친구, 바로 오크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오크통은 와인에게 단순한 그릇이 아니라 숨쉬는 공간이자 성장을 위한 품입니다. 포도가 만들어낸 풋풋한 와인은 오크통과 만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겪습니다. 오크통은 와인에 깊이 있는 풍미를 더하고 부드러운 텍스처를 선사합니다. 바닐라, 코코넛, 토스트 향이 와인에 스며들어 더욱 풍성하고 복합적인 아로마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와인이 오크통에게서 새로운 생명을 얻는 것처럼 말이죠. 반대로 와인은 오크통에게도 특별한 선물을 안겨줍니다. 와인의 붉은 색소는 오크통의 속살을 물들이고 향긋한 아로마는 오크통에 오랫동안 남아 특별한 향기를 만들어냅니다. 마치 오크통이 와인과 함께 성장하고 변화하는 듯합니다. 오크통과 와인, 이 둘은 서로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오크통은 와인의 잠재력을 최대한 이끌어내고 와인은 오크통에게 새로운 가치를 부여합니다. 이처럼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함께 성장하는 모습이 아름답지 않나요? 오크통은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와인과 함께 예술을 만들어내는 또 다른 주인공입니다. 오크통과 와인의 만남은 마치 화가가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새로운 세상을 창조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와인 한 잔을 마실 때 그 안에 담긴 오크통의 이야기를 떠올려 보세요. 와인의 깊은 풍미와 아름다운 색감 속에서 오크통과 와인이 함께 만들어낸 예술을 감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